키리니키로인 친구들 안녕 오늘 할복기는 100원짜리 종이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강민 문화상품권 도전 핑거보드 레이 에그 요정 청룡 왕따지 액션 지구젤리 비트 카드 전투 안경 기대 사진 투기 슬라임 꽝세개 모아서 캔디네요 저번에는 지구젤리를 뽑았었죠 오늘은 안경이나 에그 요정 그 다음에 문화상품권 이런 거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두들기면서 과연 오늘은 좋은 상품 나올지 궁금합니다. 일단 많이 나와주고, 오, 야, 엄청 많이 나오네. 자, 과연 성격 주작, 아, 또 성격 대회, 올꽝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 지금 문방구가 거의 안 열고 있습니다. 현무 없어요. 안 그래도 문방구 찾기가 힘든데 아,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아, 지금 못 찍고 있어서 마음이 좀 아프네요. 코로나바이러스 아, 조심하세요. 지금 길거리에 사람들도 많이 없고 마스크 쓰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저도 마스크 좀 쓰면서 하고 있거든요. 아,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이 정도만 뽑고, 자, 볼게요. 대회, 성격, 대회, 성격, 대회, 대회. 어, 답죠. 오늘 첫 번째 상품은 뭘까요? 아직까지 다꽉 나왔거든요? 뭐가 나올까? 성격. 첫 상품부터 문화상고 나왔으면 좋을 텐데. <laughs> 자, 쭉 눌러주고, 두들기 있기도 하고. 태양. 아이, 없어요. 바람 분다. 아이고 바람 분다. 바람 불어. 바람 부니까 그냥 한 번에 좀 많이 뽑겠습니다. 아이고. 중간에 끊겨가지고 뽑은 데까지 한번 볼게요. 비트가 카드 대회 재패 주자. 또 재패 대회 현무. 아예고 재패 주자. 재패 태양 없네. 도전. 도전 있던데? 어, 핑거보다는 됐다. 재패, 대회, 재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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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룡. 오, 왕따지 하나. 나이스. 지금까지 골고루 한 번씩 됐고. 아, 자, 이렇게 끝났네요. 카드랑 왕따찌, 핑거보드 이렇게 됐습니다. 좀더 해볼게요. 자, 노래소리는 나오는데, 어, 아, 종이가 더 길게 안 나오네요. 음, 여기까지 한번 뽑아볼게요. 열풍. 아, 이름은 있어 보이는데, 열풍은 없구요. 제패, 대회, 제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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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어, 에그 요장 났다. 나이스. 이거 되게 궁금하거든요. 뭘까요? 야, 없고, 쭉 없네요. 야, 태양도 없고, 대회도 없죠. 성격 대회. 다 이름이 또 비슷해가지고, 없어요. 오랜만에 비트. 카드 대외 재패 주자 재패 대외 현무 현무도 없고 재패 주자 또 재패 성격 대외 태양 대외 성격 대외 성격 대외 성격 대외 대외 성격 현무 성격 끝이 정도 뽑았고요. 요게다 꽝이고 담첨된 게이 정도 나왔습니다. 레이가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도전도 하나 나왔어요. 총용 하나, 그다음 비트 두 개, 어, 그다음에 꽝은 세워 와서 사탕이 몇 개인지 한번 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다 세어 보니까 사탕이 총2 6개 나왔습니다. 사탕부터 바로 교환해 볼게요. 사탕은 2 6 개요. 나온 건어디 나온 것다 안내 요 사탕 먼저 아, 교환할게요. 아, 아. 네, 사탕 저기죠. 이거 밖에 있는 거요? 여기 여기. 아 이거예요? 아 네. <laughs> 자, 26개. 고르는 것도 일이네요. 자, 4, 5, 6, 7, 8, 9, 10, 25, 26. 끝. 사탕은 끝났고요. 비트. 카드 2개요. 네. 예, 그러면 여기서 카드 요 여기요? 네. 유이한 카드로 2개. 레이가, 내가 뭐더라? 였 레이? 아, 에그 요정 1개요. 에그 요정? 네. 대구 요정이 뭘까요? 처음 뽑은데. 궁금하다. 예, 그거, 아니 이거요? 아닌데? 그거 아니고. 이거예요? 이거다. 응. 어, 이거네, 이거. 응. <laughs> 와, 이거 되게 좋은 건데? 좋은 거 뽑았다. 괜찮은 건데? 예, 좋은 거 뽑았다. 100원짜리죠. 예, 그 다음에 청룡 하나요, 청룡. 이 응, 저기 딱지고. 아, 딱지. 그 다음에 도전. 응. 도전은 뭐예요? 아, 핑거보드 한 개. 요 아, 예, 저기 박 아, 요거요. 예, 여기서 하나 따 딱. 어 핑거보드도 되게 좋게 놨다. 괜찮죠? 오, 괜찮네. 100원으로 뽑기에 되게 좋다. 예. 그리고 자기. 요거다, 요거. 응, 아, 이거네요, 이거. 다 교환했습니다. 뽑은 것들 정리해서 음. 한번 다시 볼게요. 제일 많이 나온 건 역시 사탕이죠. 음. 26개 나왔고요. 요이왕 카드가 두 팩. 그 다음에 핑거보드 하나. 딱지 하나, 그다음 어, 누가 봐도 딱 좋은 에그 요정 코코밍 이거 하나 또 교환해 놨습니다 유이양 프리미엄팩 이두 팩을 개봉해 볼게요 유이양 카드 보기 전에 제가 유이양을잘 몰라요 포켓몬스터는 좀 어느 정도는 아는데 유이양은잘 몰라서 나중에 만화를 한번 다 중독해야 될것 같습니다 자, 한 번에 두개다 볼게요 유니온 어택 마법 카드네요 다음에 타락천사, 너스, 레피큘, 젠타, 레티 큘렌트, 다크큐어, 함정카드네요. 그 다음에 붉은도깨비, 유니온, 어태, 중복이죠. 헬리오스 듀오, 메기스트스, 어, 중복, 지방령의 권유, 함정카드. 네이비 로이드 마지막 두 장은 2011년 음모권 두 장이 있네요. 제가 뽑은 카드들 중에서 좀 좋은 카드 있나요, 여러분들? 다음은 포켓몬스터 SYG 표창딱지예요. 총80종 중에서 황금딱지가 40종 있는데요. 제발 황금딱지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짜잔! 아, 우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laughs> 아... 뭔가 사소해 보이는데 되게 멋있어요. 어... 제가 뽑은 포켓몬 이름은 대덴네 약간 피카츄 닮았지만 은 피카츄는 좀 아니죠. 오, 이건 뭐 스피너는 아니고 딱지야, 딱지. 괜찮다. 아, 그래도 황금 딱지는 아니어서 좀 아깝다. 힙합느낌이 물씬 나는 핑거보드에요 제가 핑거보드를 여러개를 뽑아봤었는데요 이야 이거는 정말 멋있네요 손가락으로 가지고 노는 그런건데요 여기에 또 두개씩이나 있어서 좋은 상품을 또 뽑았습니다 마지막 상품은 애그요정 코코밍 캐릭터가 두가지 캐릭터가 있는데요 자 뒤에 보시면 이 분홍머리한 캐릭터가 샤미밍 그 다음에 약간 민트색깔 머리 아이는 리린밍이네요 샤미민 같은 경우는 지나치게 밝은 초긍정적인 아이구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걱정 많은 겁쟁이, 초부정적아 완전 선반된 아이네요. <laughs> 앞에서 보니까 두 캐릭터가 굉장히 귀엽습니다. 애그 요정이다 보니까 달걀이 하나 있는데요. 이두 가지 캐릭터를 둘 중에 하나 넣어서 번갈아가면서 가지고 노는 그런 장난감인 것 같습니다. 3000에서 4000 정도 쓰고 에그몽하고 핑거보드, 위안카드, 딱지, 사탕까지 다량으로 골고루 뽑아봤습니다. 오늘 뽑은 상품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베스트인 상품은 어떤 건가요? 아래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